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계절한정식 전문 본향입니다. 수년간 상견례 및 가족 모임 위주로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본향을 설립하였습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선정한 요리 분야 우수 숙련인으로 2022년 선정되었으며 2020년 이미 조리계의 사법고시라 불리는 국가공인조리기능장을 취득했습니다. 본향 한정식 대표는 대한민국 한식협회 지정조리명인 한국관광음식박람회에서 연잎 부세 보리굴비로 대통령상을 수상했고 김치로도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언제라도 상견례나 가족 모임 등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이버나 카톡에서 본향을 검색하시거나 062-973-4410번이나 010-9641-1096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절한정식 본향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